많아서 그래. <laughs> 눈물이 진짜 참 그 시간 동안 함께 해주셔서 너무 감사해요. 그냥 뭐 그냥 이런 존재들이 있다는 게 저는 정말 너무 감사하고, 내가 왜 이런 사랑을 계속 받는지 잘 모르겠는데 그냥 최선을 다해서 살아가겠습니다. 그냥 너무 감사해요. 그냥 그리고 정말 하면 할수록 느끼는 건데 진짜 우리가 체력이 다하는 날까지 G.O.D가 여러분과 만나야겠다. 뭐 매번 콘서트를 하면서 정말 많이 느낍니다. 너무너무 하나님한테 감사합니다. 이렇게 진짜 이런 형제들을 저한테 선물해 주신 하나님께, 그리고 이렇게 그냥 정말 제가 드린 것도 없는데 이렇게 사랑해 주신 우리 팬 여러분들이 한테도 너무 감사하고요. 제가 되게 고집이 세잖아요. 아시죠? 저 약간 4차원끼도 있고 정말 최선을 다해서 G.O.D 지키겠습니다. 네. 하여튼 감사하고 사랑합니다.